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우재 전도사입니다. 삼월 달에는 큐틴을 우리 친구들을 만나지 못해서 어, 다 나눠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 보이시죠? 사월 달부터는 이제 어, 선생님들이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서 큐틴을 나눠주실 거예요. 각자 집에서 큐틴을 받으시면 이 큐틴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잘 듣고 또 말씀을 잘 보면서 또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화요일 말씀을 먼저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볼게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만렙을 찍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이 십칠 절부터 봉독하도록 할게요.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는지 이미 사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갔더니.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마르다에게 더 큰 믿음을 보여달라는 그런 요청의 내용을 좀 담고 있는 주제로 오늘 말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나흘 뒤에 오신 예수님께 무슨 말을 하나요? 자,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나이다. 당신이 여기 계셨으면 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했을 겁니다. 라고 약간 좀 한탄스러운 지금 내용을 담고 있는 말이기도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마르다가 예수님 당신이 어떻게 또 베풀지를 내가 또 기대합니다라는 함축된 내용들이 같이 공존해 있는 내용이 오늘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마르다가 예수님께 했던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문제를 계속 보도록 할게요. 나사로가 지금 당장 부활할 것을 믿지 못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나요? 어, 여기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본인이 자기 피알이라고 할까요? 자기가 어떠한 모습을 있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 바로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나사로가 죽었잖아요. 그 오라버니 이름이 나사로거든요. 이미 나흘이나 지났고 이미 시체는 썩을 대로 썩기 시작됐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아, 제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나타나서 사람을 살린다는 것이 가당키나 하겠느냐라는 어떤 의심스러운 어떤 관점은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 마르다의 어떤 시선이거든요. 그 시선 때문에 예수님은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어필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어, 이 말은 육신으로 살아난다는 것만 단순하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이라는 말하는 그곳에서 영원토록 우리는 살게 될 것이라는 어떤 그러한 내용들을 함께 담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내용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마르다는 왜 당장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믿지 못할까요? 어, 이십사 절에 보면 조금 그런 내용이 더 깊이 있게 나와 있는데, 이십사 절에 보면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하는 말에 대해서 마지막 부활 때는 그렇게 살아나겠죠. 그래도 당신이 말한 대로 어, 그런 하나님의 어떤 역사가 일어날 것에 대한 것에 대한 어린 확신은 있는 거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좀 평가절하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한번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믿나이다. 이것은 지금 당장은 당신 부활 못 시킬 거자라는 내용과 나흘이나 지났는데 어떻게 당신이 제 아무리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지라도 이거는 내 상식선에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 이거 안 된다. 이거 불가능하다라고 이미 벌써 선을 끈 내용에서 어, 예수님의 어떤 그 능력, 그런 어떤 예수님의 어떤 행하심에 대한 어떤 의심이 어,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이십사 절의 어떤 중점적인 모습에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어떤 느낌을 받았나요? 오늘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사로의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마르다를 보며 여러분 무엇을 느끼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고 있는데 우리도 현실의 문제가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들 현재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의 문제라는 것이 저마다 다 있을 줄 알아요. 전도사님도 개인적인 문제가 있고, 어, 영상을 함께 보는 우리 지체들, 우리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선생님들도 동일하게 여러 문제들이 지금 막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람이란 존재는요, 경험이 쌓이다 보면 그 경험치에 의해서 우리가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에 우리가 닥치게 되면 아, 이거는 된다, 혹은 이건 안 된다라는 어떤 평가가 내려지거든요. 그런데 그 고정관념에 갇혀있는 우리들에게 좀 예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불가능과 모든 고정관념에 대한 것에 대해서 깰 수 있고 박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완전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증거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도 또 되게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저도 그래왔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어떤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그 한계를 우리가 뛰어넘으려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정작 우리가 뛰어넘기는커녕 우리가 포기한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세상의 어떤 자그마한 문제와 어, 나한테는 엄청 큰 문제인데 이게 무슨 자그마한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 문제마저도 뛰어넘게 만드시고 그것을 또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길과 방향에 대해서 예수님은 알고 계시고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가지고 있는 세상의 관점들이 우리에게 발목을 잡을 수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너무 큰 게 있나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지금 놓여 있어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속상하거나 답답해하고 있진 않나요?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학교도 지금 못 나가고 있잖아요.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난 이 코로나가 해결되지 못하면 어떡하지? 학교 지금 계속 밀려지고 있는데 방학이 줄어들면 어떡하지? 어, 밀려있는 또 학교 가서 수업을 듣고 이렇게 하다 보면 진도 못 따라가면 어떡하지? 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되는데 일터에 나가도 지금 일거리가 없는데 당장 우리가 지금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지? 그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먹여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 확신은 믿음이라고 우리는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 믿음은 어디서부터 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있게 묵상하고 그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만이 우리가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우리의 힘과 능력을 하려고 하면 깰 수 없어요. 우리의 힘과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요? 지금 마르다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성, 우리 오빠 이제 못 살아날 건데 당신이라고 뵐 수 있겠냐고 말아봤던 그런 어떤 편협된 어떤 불신앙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도 어떤 그러한 믿음과 어떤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오늘 또 세상 가운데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날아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쉽지 않은 삶입니다. 어려운 삶이지만은 그 삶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붙드시고 인도해 가시는 저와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그럼 기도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너무 연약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과 우리의 잣대로만 예수님을 평가합니다. 당신은 내 인생에 개입할 수 없을 거야. 당신은 내 인생을 해결할 수 없을 거야. 내가 고통받는 거, 내가 해결되지 못하는 것들, 당신을 뵐 수 없을 거야. 당신이 나한테 뭔데? 우리가 믿음이 없는 자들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면 주님, 그 얕은 믿음마저도 깨트리시고 우리를 강건하게 만들어 가시고 또 그 믿음의 자녀로서 승리하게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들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버지 주일학교 예배를 함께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애통함, 그 안타까움들을 우리가 함께 공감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 함께 더 연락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선생님들과의 원만한 관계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이 영상을 보든지 안 보든지 이 영상이 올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 선생님들 또 우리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애를 쓰고 수고해 주시는구나. 나 한 명 포기하지 않았구나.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어떤 그런 믿음의 확신을 아버지 조금이나마 가질 수 있는 그런 복된 역사도 아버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불가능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불가능마저도 깨트리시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아버지의 능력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아버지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청소년 주일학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